안녕하세요, 벨님들. 델루나입니다. 아, 요즘 정말 너무 덥죠? 다들 시원하게 잘 보내고 계시나요? 이제 달달님이 쿨패치랑 시원한 음료 없이는 꼼짝하기 싫어하는 계절이 됐어요. 더위를 많이 타는 달달님과 여우를 위해 당분간은 지방여행을 자제하고 근교로 캠핑을 다니기로 했는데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달달루나의 아지트로 향합니다. 연천이라 거리도 가깝고 일급수 계곡물이 흐르는 곳이라 여름이면 저희가 자주 찾았던 곳이랍니다. 거의 이 년 만에 방문하는 거라 설레이는 마음 가득 안고 도착을 했어요. 저희랑 함께 시원한 여행 즐길 준비 되셨죠?
아이고, 오래간만이요.
아, 네. 잘 지내셨죠?
<laughs>
안녕하세요, 벨리들 델루나입니다.
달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캠핑장을 방문했어요. 저희 커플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네, 애용하던 저희만의 아주 좋아하는 장소인데요.
아지트 같은 곳이죠.
어, 그렇죠. 근데 요즘 많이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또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스타렉스 캠핑카 제작하고 캠핑장에 정식적으로 방문하는 건 이번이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오늘은 완전 캠핑 세팅 그대로 풀로 하고 이번에 좀 즐겨볼까 합니다. 금요일 오후인데요. 음, 조기 퇴근을 하고 빨리 달려왔어요. 오늘 날씨 너무 덥죠?
네, 일단은 도착하니까 그 웰컴 드링크로 맥주를 주셨고요. 이거 한 잔, 한 잔 시원하게 하고 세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금방 또 마셔야겠어요. 네, 일단 우리 여우 산책도 좀 하고 저희도 세팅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먼저 한잔 합시다.
네, 짠.
네, 짠.
시원하다. 조금 이따 봐요.
네, 저는 지금 여우 산책을 시키고 있는데 오는 동안 막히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여우가 오늘 조금 예민해요. 날도 덥고 아마 화장실도 가고 싶은지 예민해서 산책을 좀 먼저 시켜주고 있습니다. 여기 캠핑장에는 이렇게 텃밭도 가꾸고 계셔서 뭔가 좀 캠핑장보다 일하기보다는 시골집? <laughs> 시골 할머니 집을 방문한 그런 느낌의 캠핑장이에요. 오랜만에 왔는데 여전히 사장님도 정겹고 좋네요. 여우 쉬해. 옳지.
어, 오래 참았어. 어이 착해라. 어이 착해라. 여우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여우 앉아. 여우 앉아. 기다려. 자, 선풍기 쐬면서 너 기다려.
장작 이런 건 잘 안 해놨네.
네, 저희 세팅 다 마쳤습니다. 어닝에 월 연결해뒀어요. 혹시 비가 올지도 몰라서. 그리고 바깥쪽으로 저희가 가지고 온 집기들 다 꺼내놨는데요. 오랜만에 저희 캠핑 세팅해서 그런지 평상시보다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아요. 예전보다. 또 오늘은 캠핑장으로 왔기 때문에 싱크대도 놓고 왔고요. 다 꺼내놨더니 거실이 아주 넓게 또 나와 있습니다. 모기장도 설치 다 해놨고요. 어, 오늘 벌레가 없어야 될 텐데 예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좀 선선해서 그런지 벌레는 많지 않았었거든요. 오늘도 좀 쾌적하게 지내다 갔으면 좋겠어요. 어, 이 캠핑장의 특징이 이렇게 평상이 다 사이트마다 하나씩 주어진다는 거예요. 저희도 일부 짐들을 좀 꺼내놨는데 뭐 테이블이나 의자 꺼내놓기 귀찮으신 분들은 저기 평상에서 이용하셔가지고 네, 캠핑을 즐기시기도 하더라고요. 달달님하고 여우는 휴식 중입니다.
나 물에 들어가도 돼요?
물에? 어, 자기야 들어가자. 나도 너무 더워. 저희는 그러면 세팅 다 마쳤고 둘 다 완전 땀에 젖었거든요. 수영 좀 간단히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은 캡슐 삼겹살을 할 예정이라 어, 장작을 좀 지폈어요. 자, 깊게 아주 잘 닿는 사시미 칼입니다.
이게 어때?
어, 됐어.
있어? 있어.
이렇게 돌립니다. 살짝 방향을 바꿔줬어요. 기름 소리가 많이 나는데 삼겹살 기름 소리가 어느 정도 잦아들면 뚜껑을 한번 열어볼 생각입니다.
제발.
오, 색깔이 좋아요.
응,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네, 아직은 많이 안 탔고 마늘 중심으로 좀 탔고요. 괜찮습니다. 자, 앞으로 한 십 분 정도만 뜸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배고파요. 다슬기를 너무 오래 잡았나 봐. 이렇게 시간이 된지 몰랐어. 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잘 익었습니다. 수육처럼 됐습니다. 맛을 한번 볼게요. 네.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늦게 좀 늦은 저녁입니다. 별님들도 맛있게 식사하시고요. 저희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나는 소금만 찍어서 원래 맛을 그렇게 봐요.
응.
음, 아주 맛있습니다. 불맛도 좀 나고 고기가 잘 익었어요. 잘 익고 기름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쪽 빠져가지고 다만 아쉬운 거는 생각보다 좀 빨리 식고 있습니다. 음, 아주 델루나님 좋아할 것 같습니다. 델루나님이 불맛 나는 걸 좋아하거든요. 음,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담백해. 기름기 하나도 없어.
그럼 그 숯불에 일반적으로 구워 먹는 거에 비해
달라. 먹어봐. 음. 직화
어, 고기 되게 크다.
싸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고기 자체가 좀 담백해. 솔직히 나 별로 기대 안 했거든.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음,
근데 맛있어요, 뭐. 되게 담백해.
맛있지? 음.
담백하면서도 불맛 나고, 어, 날파리, <laughs>
날파리가 아니라 하루살이.
어, 하루살이
잠수했습니다.
어쩐지 키가 크더라.
음,
자, 점수를 표현하면
십 점 만점에 팔 점 구 점.
오, 높은 점수네요.
네. 오 분이 있어요. 저거 오 분이야. 저 자체가 그치. 그러니까 미리 너무 걷더라고. 알은 너무 없나요?
달달님이 너무 한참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갔나 했더니 설거지를 해왔네요. 기특해라. 저는 고기 먹고 나서 그 기름진 설거지가 사실 제일 싫어요. 음, 집에서는 잘 안 하더니 캠핑장 오니까 하는구만.
지금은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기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희 모기장은 어, 쿠팡에서 이천오백 원짜리 모기장이에요. 뭐 가성비로서는 아마 최고인 것 같고, 이 모기장을 치는 방법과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저희처럼 그 트렁크로 이렇게 출입을 하지 않는 어떤 에스유브이나 차박 캠핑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물론 트렁크로 주로 출입문으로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이렇게 개폐 방식이 다소 힘들기 때문에 힘들, 사용하기가 불편하실 텐데, 어, 사용하지 않고 그 모기장만 쳐서 어떤 바깥 외부 공기나 어떤 외부 풍경을 관찰하신다라고 하면 저만큼 가성비 좋은 모기장은 없는 것 같아요. 차량용 모기장인데 제조국은 중국이고 소재는 폴리에스테르 플러스 고무. 고무는 테두리를 고무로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사진에 보이듯이 에스유브이 트렁크 쪽으로 어, 장착하는 거고요. 사이즈는 다소 클 수 있기 때문에 좌석 네오디뮴 자석이 필수예요. 그래서 자석으로 팽팽하게 잡아서 고정시켜주면 저희처럼 깨끗한 상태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아니,
문이 다 열린 거예요?
음, 좁아. 그래도 충분히
그럼 저기 옆에 모서리 부분, 아래 모서리 부분 조금 뜬 거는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여기요?
아니?
여기요?
네.
그렇죠. 여기 이 부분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해야죠.
모기 들어오면 어떡해요? 음, 괜찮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되셨죠?
어, 네.
저는 못 들어온다고 봅니다.
자, 제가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달달님이 방금 저 반대쪽 문에도 모기장 설치를 해주셨어요. 양쪽 문을 개방하고 있으니까 좀 더 바람도 잘 통하고 시원합니다. 오늘은 그 침상 아랫부분에 있는 짐들을 또 밖으로 뺐기 때문에 그 공간도 저희가 가방이라든지 이런 걸 넣는 수납 공간으로 오늘은 활용을 하고 있어요. 이번 여름에 <laughs> 침구를 바꿨는데 사진에서 보던 것보다는 안 예쁘네요. 카페트도 맞춰서 같이 주문을 했던 건데 역시 화면빨보다는 조금 별론데 그래도 그냥 올 여름은 요 구성으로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의자도 다 회전을 했어요. 너무 날이 더우면 그 차 안에 들어와서 에어컨 쐬고 쉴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거실 공간을 오늘은 더 넓게 빼봤거든요. 싱크대도 안 가져와서 좀 넓게 활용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덥지 않아서 괜찮아요.
음, 우에,
우와, 통통하네.
자, 자기 무너진다.
압력밥솥까지 챙겨온 보람이 있길 바랍니다. 이 셰프님.
보람이 있겠는데? 국 먹을 때도 맛있죠.
짠.
짠.
음, 음, 맛있어.
야, 맛있다.
<laughs> 월매 왜 이렇게 맛있어?
음. 그래, 월매가 수출하는 거잖아.
음, 해체쇼.
자기는 날개 좋아하잖아.
음, 근데 백숙의 날개는 너무 먹을 게 없어요. <laughs>
가슴살 보자. 일단 배시 끝.
우와. <laughs> 어.
다리도.
아니, 아니, 거기다 둬요. 하나씩 먹고. 이거는 그럼 지금 필요 없겠다, 국자는.
음. 됐어. 일단 이렇게 먹자.
응. 이번에 휴지걸이 바꿨는데 잘 바꾼 것 같아요. 그 전에 거는 심지 빼서 쓰는 스타일인데 지금 거는 넣기도 편하고 바람 불어도 풀리지 않고, 네, 괜찮습니다. 짜잔! 이거 어제 제가 열심히 잡은 다슬기예요. 달달님과 둘이 먹기엔 충분한 양인 것 같죠? 이 정도만 잡아가겠습니다. 이번 여행에 저희 여우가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은데요. 아마 예방접종하고 와서 그런지 좀 다운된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사이트에 나무 그늘도 있고 선풍기까지 틀어주니까 배까지 보여주면서 잘 자네요. 푹 자고 일어나서 컨디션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쉿.
지금 델루나님 혼자 물놀이 하러 가셨습니다. 아이고, 물놀이를 참 좋아하시네요. 혼자 아주 잘 노십니다. 애들하고 같이 왔다리 갔다리.
오늘 저녁 메뉴는 토마호크인데요. 제가 그리들에 굽는 고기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숯불 직화구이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캠핑장처럼 이렇게 불을 피울 수 있는 곳에 오면 예, 달달님이 직접 고기를 구워주십니다. 아주 기대가 돼요. 지금 갑자기 소나기가 막 내려서 저희 빨리 치워야 돼요. 달달이님, 얼른 이거 차 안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별님들 지금 상황이 좀 많이 급박해요. 어. 맥스팬에서 물이 왜 새지?